안녕, 저는 보들보들 가족 지윤이에요. 오늘은 제가 입학식을 이제 해야 돼가지고 정은이 이모라는 이모가 있거든요. 그 이모가 저 가방을 선물해줬어요. 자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. 가방은 이렇게 생겼어요. 가방 이거 보세요. 앞편. 이건 정은이 이모가 사준 거예요. 정은이. 뭐 안에 볼까요? 안에도 뭐 서비스. 안에 뭐 넣을 수 있나? 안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뭐죠? 아, 알겠다. 잠시만. 그거 이렇게 이거 보세요. 여기 안에. 여기 안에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. 여기 그리고 찍찍이도 있어요. 근데 뭐가 들어있어요. 볼펜까지 안에 넣어줬어요. 짠. 저 아까 점심 먹었거든요. 짱이다, 진짜 짱이다, 짱. 대박. 일단 볼펜. 그 다음에 근데 뒷주머니가 앞주머니가 없어요. 떨어졌어요. 이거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, 아니 여기에는 없을 것 같은데 아무것도. 여기에는 없을 것 같죠? 네. 뒷주머니에 없네요. 뭐 일단 기쁘게 하고요. 실망하고요. 아니 실망이래. 포기하고요. 여기도 없네요. 근데 제가 이거 예쁘다. 이거 조금 여기 이렇게 되는 거네. 이거 조금 이렇게 돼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되고요. 제 이제 가방은 다 봤고요. 근데 가방이 할머니가 사준 게 여기 한 개 더 있어요. 이 열쇠고리도 다 세트예요. 근데 세트가 이거 볼펜 같은 게 없고 이게 세트에 있었어요. 가방은 다 두 개네요. 한 개는 나중에 어디 가서 쓰면 되고, 저 필통이 저가 쓰던 새거 말고 정은이 이모가 준 거 말고 그거는 여기 그거 세트가 필통도 있어요. 여기 필통 엄청 좋죠. 네. 그 다음에 또 뭐 들어있는, 뭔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? 한번 볼게요. 네? 작은 게 또 들어있는데 뭐지? 아, 이것도 필통이네요. 필통. 이 뭐야? 이 뭐야? 대박 대박. 이거 보세요 여러분, 진짜 예쁘죠? 근데 이거 이런 거울이에요. 봉지 한번 떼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박. 어쨌든 다음에는 안녕.